예, 저희는 또 등산에 또 밥 먹었다고 또 등산을 또 해야 됩니다. 여기는 가덕도에서 가장 고지 연대봉으로 가는 길이고요. 연대봉 정상에는 이제 연대봉 봉수대가 있어서 봉수대 저희가 둘러볼 계획으로 올라가는데 1시간 반 정도 등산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비교적 멀쩡한 상태로 이렇게 있는데 아마 정상 부근에 올라서는 사람의 모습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도 사람의 모습이. 친구들이 봐야 되는데 이거를.
아휴, 친구들 보면 뭘 하겠습니까? 아휴, 역시 뭐 가덕도에는 어찌 보면은 이제 산지가 엄청 많은데요. 그 중에 427m 정도가 되는 이제 연대봉 정상이 가장 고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날씨가 좋을 때는 저쪽 가덕도 하고 저쪽에 태안 연안에 이제 전망대가 있어서 볼 수 있는데, 오늘은 날씨는 좋은데 미세먼지 때문에 조망이 그렇게 좋지는 않네요. 네, 일단 올라가면서 말씀드릴게요.
올라가시면서 가덕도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죠.
예, 꼭 편안하게 좀 있을 때 좀 설명을 좀 하면 좋은데, 이 가덕도는 어찌 보면은 저희 위미랜드라고 보드게임에서는 휴식의 섬, 무인도처럼 그렇게 설명을 드리는 것도 있지만,
경치 좋다.
경치는 좋네. 일단 경치부터 먼저 보고. 저쪽 밑에 보이시는 저기가 거가대교의 이제 휴게소입니다. 휴게소이고, 저쪽에 보이는 이제 대교가 거가대교인데요. 여러 섬들을 연결해 가지고 거제도로 들어가는,
영상으로는 잘 안 보이네요.
안 보니까 뭐 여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가덕도에는 역시나 일본 관련 유적들이 되게 많은데, 임진왜란 시기 때 왜성이라든지 뭐 성을 방어했던 진성들이라든지, 그 다음에 최근에는 일제시대 때 이제 군사기지로서 이용이 되면서 뭐 외양포 진지라든지, 그 다음에 인공동굴 그런 것들이 남아 있고요.
그런 것들을 다 둘러보면은 가덕도에 볼거리가 되게 많습니다. 저희는 비지정 문화재를 대상으로 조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분야에 소개해드리는 거는 차후에 <laughs> 소개를 드릴 것 같은데, 가덕도에서 이제 쉽게 볼 수 있는 유적지들이 근대와 임진왜란 때 그런 이제 방어시설들, 그리고 숨은 명소가 있어요. 숨은 명소. 정거마을이라 해서 가덕도에 이제 벽화마을이 있는데, 거기는 이제 동네가 조그마한데 바닷가 근처에 이제 동네인데, 그쪽에서 벽화길이 조성돼서 최근에 사람들 많이 찾고 있고요. 거기는 이제 여행 가실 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얼마 안 올라왔는데
천천히 가죠.
천천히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 천천히.
근데 지금 숨은 거진,
이게 원래 저는 유해발굴단 출신입니다. 유해발굴단 출신이라서 군대에 있을 때는 한 8년 전 얘기지만, 군대에 있을 때는 하루에 2개 산도 이런 등산로 없이 정글도를 헤쳐가면서 왔다 갔다 했는데, 지금은 세월이 많이 지났기 때문에 네, 일단 뭐 가덕도에 대한 설명은 그렇고, 부산에서 경치 일몰과 일출을 볼 수 있는 좋은 <laughs> 장소가 여기 있으니까
지금 현재 경사는 생각보다 막
한 90도라고 얘기해. 90도. 누워서 가, 누워서
가파르지거나 하진 않는데
누워서 가고 있구나.
저희 같은 비루한 몸뚱이로는 좀 가팔라 보이네요.
좀 시작할까?
벌써 쉬다 가자는 말이 나오네요.
가자. 밥을 먹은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그만 찍자. 사람 모습이 아닌 것 같아 이제.
진짜 비루한 몸뚱이네요. 그래도 중간중간에 이런 그늘이 잠깐의 단막 같은, 단굴 같은.
올라온 지 몇 분 안 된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높냐?
저는 도대체 저 모자의 용도가 무엇인지 모르겠습니다.
이거 머리 가리개. 아,
저희 대표님이 보시는 바와 같이 머리숱이 좀 많이 없어요.
그걸 보태줬냐? 그걸 뭐 한 털이라도 보태줬냐? 한 줌이라고?
그 머리를 이제 좀 날려가는 걸 막기 위해서.
계속 찍을 거야. <laughs> 그만 찍어.
저희는 아까 좀 전에 점심으로 이제 가덕도 이제 해안 바로 앞에서 해물 한 상을 먹었습니다.
뒤질 것 같은데. 뭐 먹은지 보여드릴 수도 있겠다. 올라가면서.
새우부터 가리비, 소라, 전복 다양한 해물을 먹고 왔는데 산행이 힘들 거라고 생각해서 그런지 식사는 막상 밥은 그렇게 많이 드시지 않았는데 밥 많이 드셨으면 지금 뭐 먹었는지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살아있다, 봐. 아, 아직 갈 길이 먼데 얼마나 가야 되는지 여쭤봐야 되겠다.
너무 가까워요.
응?
너무 가까워.
포디로. 안녕하세요. 얼마쯤 가야 됩니까? 많이 가야 됩니까? 아, 예, 맞습니다.
근데 항상 저런 분들 조금만 가면 된다는 말이 저희한테는 해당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또 찍어요.
아니, 계속 또 찍는 게 아니라 계속 돌아오고 있는 거예요.
아, 그래요? 이야.
야,
아, 바다도 보고 산도 보는 좋은 등산로 추천합니다. 여름 가지 마시고 지금 가세요. 지금 시원하게. 그리고 또 여러분들은 일로 가는 게 아니라 여행을 가시는 거니까 크게 안 힘들 거예요. 저도 뭐 일로 가기보다는 뭐 사명감을 가지고 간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 덥네요.
이거를 제 대표님 지인분들이 보셔서 보고 많이 뭐라 해줬으면 좋겠어요. 운동 좀 해라고.
야, 그럴 거면 라이브로 하지.
벌써부터 지쳐지기 시작하죠.
라이브로. 차라리 라이브로 해가지고.
숨이 점점 차오르긴 차오릅니다. 촬영을 하면서 올라가는 게 쉬운 건 아니네요.
야, 좀 쉬었다 가자.
올라온 지 한 10분 된 것 같은데 벌써 쉬었다가 자네요. 지금 저희가 올라오기 시작하면서 정확하게 9분 20초 지나가고 있네요.
우리 집 줘? 다 와야 된다. 아까 어르신 말로는 다 왔다는데. 여러분들 평소에 체력 관리 하셔야 됩니다. 몸이 무거워져 가지고 힘든 거지 힘든 코스가 아니에요. 저 앉아가라고 가라고 싫어 또 지성묘 지성묘. 이런 것도 봐줘야 된다고. 이거 보고 가자.
보고 가자고 하는 게
지성묘일 수도 있잖아. 그늘 없는 지성묘로 보자.
많이 쉬고 싶으신가 보네요. 그래서 조금만 쉬었다 갈게요. 세울 수 있을라나 모르겠습니다.